나 그대에게 꽂혔나봐요.
안녕하십니까. 최영훈의 만사형통, 만사형통 최만통입니다. 제가 만통이라는 이야기는 잘 안 썼고, 제가 뭐 편집장 할 때는 단디국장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만통이라는 말이 나쁘지 않습니다. 뭐 만가지가 되는 모든 일들이 다 잘 풀린다는, 서로 통하고 잘 풀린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지금 여권이 굉장히 지리멸렬하고 있습니다. 후보가 돼서는 안 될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게이트가 확산되는 가운데 그 불길이 활활 타오르기 직전에 여당이 경선을 마치는 바람에 간신히 결선 투표 없이 뭐 0.2, 3% 차이로 대선 후보의 당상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이낙연 후보를 비롯한 일부 후보들은 그 모의표 집계에 대한 해석 차이로 처음에 승복을 거부했습니다. 거부하고 이의를 제기하고 했다가 나중에 철회하고 말았습니다만, 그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이재명 후보이기에 지금 지지율은 30%의 박스권에 딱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내년 대선, 3월 9일 대선은 그로부터 84일 뒤에 지방선거와 거의 동시에 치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선에서 분 정권교체의 바람은 그대로 직격탄으로 84일 뒤에 지방선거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캠프에 가 있는 국회의원들, 뭐 원외 할 것 없이 다들 이번 선거는, 이번 대선은 우리가 졌다. 정권은 넘겨줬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라도 살자. 이런 각자 도생의 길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캠프는 썰렁하고 사람들이 지역으로 지역으로 거기서 어쨌든 표밭을 갈고야 내년 3월 9일 대선에서 패배하더라도 그 엄청난 후폭풍, 그 후폭풍을 온몸으로 막아내고 표밭을 다져놔야 자기 사람들을 시의원, 구의원에 당선시키고 그들이 자기를 도와 2024년 배지를 잃지 않고 달 수 있다. 뭐 이런 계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정치나 사랑을 할 때 계산을 하지 마라. 그 계산을 하고 주판화를 두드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성공하더라도 짧은 순간의 승리이지 그건 뭐 오래가지 못합니다. 지금 여권은 지리멸렬 상태입니다.
마치 연탄가스가 보이지도 않고 소리도 없이 조용히 실내로 퍼져가면 사람들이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그때 그 안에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질어질할 때 다들 밖으로 나옵니다. 동치미 국물을 마십니다. 지금 여당의 형국, 여권의 형국이 꼭 그런 연탄가스가 퍼진 실내와 같습니다. 그래서 다급해진 여권은 양정철이라고 하는 문 대통령의 뭐 책사라고 할까요? 저는 별로 책사라고 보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양정철과는 양정철이 어린 시절, 소시적 시절에 민언련이라고 하는 기구에서 무슨 조그만 간사인가 하는 역할을 할 때 같이 본 적도 있고, 제가 동아일보 노조 전임을 할 때입니다. 그때 저보다 몇 살 어린 양정철이한테 술도 받아주기도 하고 했습니다만, 이자가 노무현 청와대에 들어가서 어깨에 힘을 주고 미친 구판에 뭐 춤이 어찌고 하는 막말을 하길래 길거리에서 만나 한번 따끔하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고, 인상을 쓰길래 너 같은 놈 볼 필요가 없다 앞으로 라고 이야기하고 뭐 거기서 더 이상 본 일이 없습니다. 뭐 이자가 무슨 책사라고 하지만 저는 뭐 별 책사라고 여기지 않고, 캠프에서 뭐 노무현 캠프에서 뭐 일을 좀 했고, 또 문재인 대통령 뭐 광장팀인지 어디든지 좀 한 것 같은데, 그 대단한 책사가 안 됩니다. 그러나 어쨌든 호관하기로는 뭐 여권이 마치 제갈량이나 되는 것처럼 뭐 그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권에서 가장 과포가 양정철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만, 어쨌든 위기, 돌파구 비슷한 걸 찾아보겠다고 양정철까지 나온 것 같습니다. 양정철이 나와본들 뾰족한 묘안이 있을 리 없습니다. 양정철은 어제 무슨 비례대표 의원들하고 무슨 뭐 의원들 간담회에 나와가지고 이 여러 가지 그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왜 이렇게 한 달 늦게 원팀 캠프가 지각 출발했느냐? 왜 능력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선수 국회의원들이 몇 선이냐? 몇 선 많이 했다고 뭐 이래 전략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했느냐? 그다음 왜 캠프를 너무 안배를 안 했느냐? 그러다 보니까 뭐 오합지졸 비슷하게 원팀이기는커녕 오히려 지리멸렬 캠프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재명 후보는 대장동 게이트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또 잦은 실언, 뭐 여러 가지 실언을 했습니다. 그 실언들이 뭐 재난지원금 문제도 그렇고, 또 국토보유세 뭐 어찌고 하는 이런 황당한 소위 전문가들과 조율을 하지 않은 그런 정책들을 쏟아내는 바람에 이재명 후보는 더욱더 막다른 골목에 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지율이 점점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뭐 윤석열 후보는 반면 52% 뭐 이렇게 갑니다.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 이재명 후보가 30%의 벽까지 깨어져서 20%대로 올라가고 뭐 안정적으로 윤석열 후보가 50%를 넘는다면, 그래서 20% 넘게 차이가 나면 아마 후보 교체론이 여권에 쇄도할 겁니다. 양정철이 급하게 소방수로 나선 것도 한 달 정도 해보다가 안 되면 양정철이 막살리고 나오면서 아, 후보 교체해야 된다, 아마 그런 선언을 하러 뭐 이 난국의 해결사라기보다는 후보 교체의 서곡을 알리기 위해 온 것 아닌가. 자기가 한 달 동안 해봤는데도 안 된다. 도저히 할 수가 없다. 이런 최종적인 판단을 내리는 그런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해 소위 여권의 원로들, 이런 사람들이 중리를 모아 너가 일단 한번 가보라, 그렇게 한 게 아닌가 저는 의심짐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제가 평소 좋아하고 또 뭐 한 번씩 존경도 하는 분을 만났습니다. 지금 호암재단 이사장으로 있는 뭐 그분은 안중근 기념사업회 이사장도 겸임하고 있습니다. 김황식 총리입니다. 김황식 총리, 김황식 전 총리. MB가 참 인사를 잘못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고소영 아시죠? 영화배우 고소영, 탤런트 고소영. 뭐 그 고소영을 빗대 고려대 인맥을 너무 챙기고 뭐 은행 뭐 이런 뭐 회장들을 막 고대가 몇 명이 뭐 두 명인가 그래. 또 뭐 소망교회, 자기 다니는 교회 출신, 또 영남 중에서도 특히 뭐 TK 뭐 바닷가 포항을 중심으로 한 이런 고소영 인사를 하고 이런 인사를 너무 편향되게 한 그런 비판을 받은 분인데, 그러나 이 김황식 총리가 1인지하 만인지상 옛날 같으면 뭐 정승이죠. 정승에 오른 것은 김태호, 지금 뭐 그 윤석열 캠프에 가서 뭐 돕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태호가 총리에 내정되었다가 검증 과정에서 그 탈락을 했습니다. 그 뭐 사소한 말을 실수인지 뭐 거짓인지 의도적인 것인지 뭐 이래 발언을 한 박연차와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이 나왔는데 뭐 만난 적이 없다고 했던지 뭐 이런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 잘못으로 인해 낙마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 MB가 김황식이라는 걸출한 사람을 총리로 내정해 뭐 2년 한 6개월 882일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재임을 했던 그 참 훌륭한 품성을 지닌 실력도 지닌 그런 분입니다. 이분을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천안함 희생병사들을 추모한 행사에서 그때 마침 비가 추적추적 내렸습니다.
모든 높은 사람들은 그 수행하는 사람들이 뒤에서 우산을 씌워주고 있었는데, 뭐 총리니까, 현직 총리니까 당연히 누군가가 우산을 이래 씌웠는데 그거를 이래 손으로 밀치고 끝까지 뭐 1시간 넘게 진행된 행사 때 끝까지 비를 맞았습니다. 온몸이 비에 젖었습니다. 그 한 컷의 사진이 김황식이라는 사람의 그 공감 능력이랄까, 인간됨이랄까 이런 것들을 정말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사실은 정치를 하면 잘 할 수 있는 그런 인품과 또 실력, 내공을 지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그분은 법원 행정처 차장, 뭐 이래 대법관 이런 것들을 지냈죠. 지내고 아주 뭐 빼어나게 그 훌륭한 그런 솜씨를 보여줬습니다. 그 뭐 판사를 평가할 때 절간에서도 뭐 이판사판이라는, 이판은 이제 뭐 참선을 하고 그 수도 뭘 하는 쪽에 매진하는 분인지 이판이라면, 사판은 절간도 그 큰절은 행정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계종도 뭐 총무원장도 계시고 뭐 각 부장들도 있고 한데, 이런 행정에 나가는 사람을 사판이라 그러고, 그 도를 닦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이런 분들은 뭐 이판이라고 하죠. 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 행정처 같이 법원 행정을 하는 이런 분들을 뭐 사판이라고 그러고, 뭐 판결에만 열심히 그래 매진하는 분은 뭐 이판. 근데 이판 사판을 겸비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뭐 몇 안 되는 정말 이판 사판을 모두 잘하는 사람으로 꼽히는 사람이 김황식입니다. 김황식 총리가 뭐 저에게 어제 881간의 그 총리 재임기간 중을 기록한 책을 저에게 건네줬습니다. 뭐 그냥 건네주길래, 아니 그 저자 직필 사인을 꼭 받는다 라고 해서 사인까지 해서 받았습니다만, 그 책은 뭐 별거 아닌 건 아니지만 연말경에 김황식 총리가 더 훌륭한 책을 낸다고 합니다. 그 책은 독일 총리 리더십에 관한 겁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분이 너무 폭정과 실정을 거듭하고 자기 고집이 강해서 리더십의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국가 최고 책임자가 책임질 일을 책임지지 않고 또 고집을 부리고 탈원전 뭐 이런 것들은 너무 지나칩니다. 그런 총체적 리더십의 위기를 겪고 있는데, 아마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김황식 총리가 독일 총리 리더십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 책이 나오는 것을. 아데나워, 콘라드 아데나워 독일 초대 총리. 그분은 보수당인 기민당 출신입니다. 뭐 13년간 독일 총리를 지낸 독일 건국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여러분 아시죠? 라인강의 기적. 라인강의 기적을 만들어낸 분이 이 콘라드 아데나워입니다. 이 스탈린, 소련의 스탈린이 1952년에 독일에, 아니 뭐 유럽 전체, 미국까지 포함한 세계 전체에 제안하기를 독일을 중립화해 통일시키자. 그때 동서독은 뭐 분단이 되어 있었고 베를린은 뭐 강대국들이 전쟁 승 뭐 이런 것 나눠서 이래 그걸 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그 스탈린의 제의가 독일 국민들에게는 솔깃했던 모양입니다. 여론이 압도적 지지로 우리는 통일해야 한다. 중립화도 좋다. 뭐 이랬는데 아데나워는 거부합니다. 그 여론이 압도적 다수가 중립화 통일을 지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데나워는 독일이 살 길, 독일이 부흥할 길은 서방과 손을 잡는 것이다. 그리고 뭐 나토 뭐 이렇게 가입을 하고 하는 그런 결단을 내립니다. 그것이 독일 경제를 부흥하는데 결정적인 계기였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경제 부흥에 성공하고 그 토대를 쌓아서 2대 3대 뭐 총리들은 조금 미미합니다. 그래. 4대. 그 이분은 사민당 출신이죠. SDP라고 하죠. 예. 위트 뭐 이렇게 나가는데 뭐 제가 빌리 브란트, 예. 그 유명한 아데나워가 서방 정책을 해서 독일을 경제 부흥으로 이끌었다면 독일 통일의 초석을 놓은 분이 바로 빌리 브란트, 브란트 총리입니다. 브란트는 전후 패전국가인 전범국가인 독일에게 페널티를 가해 자기들 영토의 23%, 거의 24% 가까운 땅을 폴란드에게 할양 다시 뭐 돌려줍니다. 전쟁 조약에 따른 거죠. 전후 패전에 따른 조약. 그때 엄청난 그 반대 여론이 일었습니다. 특히 뭐 그곳에 살다가 독일로 쫓겨온 사람들, 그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독일 힘이 세지면 그 땅을 되찾아올 거다, 뭐 이런 것을 믿고 있었는데 의외로 뭐 그 빌리 브란트가 전격적으로 전범국가 이미지를 씻기 위해서인지 그 땅을 영구히 우리는 돌려받지 않고 그건 폴란드 땅으로 확실히 하겠다. 그런 어쩌면 유럽 평화를 감안한 또 미국의 주변 강대국들의 그 불안, 의구심 이런 것들을 씻어내고 독일이 통일할 수 있는 그런 신뢰를 쌓기 위한 조치였을 겁니다. 그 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런 조치를 하고 뭐 여러 가지 또 뭐 그 독일 동독을 향해 뭐 여러 가지 그 통일을 위한 조치들, 방송을 허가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조치들을 합니다. 그래서 브란트는 1971년 독일 통합과 유럽 평화에 기여한 공로로 노벨 평화상까지 받게 됩니다. 특히 아까 뭐 우산을 밀친 것보다 훨씬 더 감동적인 장면을 브란트 수상, 브란트 총리는 연출합니다. 바로 폴란드 바르샤바 게토 유태인들이 거주지구였죠. 거기가 나중에 엄청난 그 전투가 벌어지고 엄청난 많은 수의 유대인이 목숨을 잃습니다. 거기로 와서 게토 지구 유대인 추모 추념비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그 브란트 아우슈비츠에서도 무릎 꿇고 그 무릎 꿇는 그 장면은 전 세계인의 뇌리에 아주 깊이 각인이 됐습니다. 독일이 다시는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를 사랑하겠구나. 아, 저런 지도자가 있으면 그런 약속을 지키겠구나. 그렇게 지구촌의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했습니다. 우리 김종인이라는 분이 뭐 그 광주에 가서 무릎 꿇고 한 것도 카피입니다. 이분이 독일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브란트의 그 명장면을 자기도 이제 아마 가슴에 넣어두었다. 광주에 가서 그래 한 걸로 보입니다. 뭐 카피라도 뭐 그건 잘한 거겠죠. 저는 뭐 그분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어제 좋은 뉴스가 하나가 있었죠. 윤석열 후보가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으로 모시기 위해서 집으로 동부이촌동으로 갔습니다. 그 소식이 기자들이 알려져 수십 명의 취재진이 동부이촌동 김한길 전 대표 자택 앞에 몰려들었습니다. 저 여권이 지리멸렬한 것과는 대조적으로 어떻게 보면 비문 뭐 이런 그 자장격인 여당 전직 여당 대표를 윤석열 후보가 이 중원 경영이라 할까, 중원 공약을 위해 만드는 국민통합위원회의 장으로, 위원장으로 모시게 된 겁니다. 지금 야당 국민의힘은 되는 집안이고 여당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기우는 집안입니다. 기우는 집안에는 쥐새끼들이 도망가듯이 다 이래 살 길을 각자 도생이 살 길을 찾아놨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 벌어지는 꼴은 그런 꼴입니다. 저는 야통정교에 저 목숨을 걸겠다고 저희 글에서 여러 번 밝혔습니다만 목숨까지 안 걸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이 야통정교만이 아니라 3월 9일 대선 투표일에 정치 교체까지 이룰 수 있도록, 그러려면 국민의힘이 압도적 승리를 해야 됩니다. 이 압도적 승리를 할 수 있도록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과 대선 후보인 윤석열 두 분이 힘을 합쳐서 반드시 합리적 진보, 반문 탈문 운동권 양심 세력들과 또 민주노총의 과격노선, 지금 뭐 민주노총은 경기동부 그룹들이 장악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뜻이 있는 어려운 노동계 양심 세력들이 굉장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분들까지 다 모아 중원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압도적으로 지지해서 이 정치 교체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주기를 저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김한길 단대하자! 오늘은 죽비로 때리는 것은 없고 성원, 윤석열과 김한길에게 성원의 5대를 보내겠습니다. 윤석열, 김한길 단대합시다! 이상입니다.